과거는 이미 지나간 시간이며 현재와 미래의 시간 속에서 다시 반복될 수 없다. 인간은 종종 과거의 기억에 매달리고 그 안에서 기쁨과 슬픔을 되새긴다. 그러나 과거는 그 자체로 완결된 이야기이자 돌이킬 수 없는 장면이다. 그 장면을 붙잡으려 애쓰는 순간 발걸음은 현재의 길에서 멀어지고 만다. 과거에 머무는 것은 마치 멈춘 시계 속에 사는 것과 같다. 시계는 여전히 아름답게 빛날 수 있지만 그 바늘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 인간의 마음도 과거에 고정될 때 흐르는 시간을 잃고 현재의 가능성을 놓치게 된다. 후회와 그리움은 때로 삶의 한 부분으로서 의미를 지니지만 그것이 전부가 될 때 현재는 공허해진다. 현재는 과거와 미래를 잇는 유일한 다리다. 이 다리를 건너지 못하면 인간은 시간 속에서 방황하게 된다. 과거에 집착하는 마음은 후회의 그림자를 길게 드리우고 그 그림자는 오늘의 빛을 가린다. 반대로 현재를 살아가는 마음은 과거를 있는 그대로 놓아주고 그것이 남긴 흔적만을 품는다. 과거의 잘못을 되풀이 생각하는 것은 상처를 스스로 찌르는 것과 같다. 상처는 시간이 지나야 아물고 그 아문 자리에서 새로운 살이 돋아난다. 그러나 손길이 자꾸 그 부위를 어루만지면 회복은 더뎌진다. 과거를 떠나보낸다는 것은 기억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 기억이 더 이상 현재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기억은 언제나 현재의 해석 속에서 살아난다. 동일한 사건이라도 마음의 상태에 따라 전혀 다른 색채로 느껴진다. 현재를 온전히 살지 못하는 이들은 과거를 왜곡하거나 미화하며 그 안에서 자신을 가둔다. 반대로 현재를 충실히 사는 이들은 과거를 사실 그대로 받아들이고 거기서 필요한 교훈만을 길어 올린다. 과거에 매달리는 이유 중 하나는 미완의 감정 때문이다. 전하지 못한 말, 이루지 못한 꿈, 용서하지 못한 관계 등이 마음을 붙잡는다. 그러나 그 감정들을 현재에서 풀어낼 방법을 찾지 않는다면 그 무게는 끝없이 이어진다. 미완의 감정은 과거의 것이 아니라 현재 해결해야 할 문제이다. 현재를 사는 것은 바로 이 미완을 완결시키는 행위이기도 하다. 현재는 한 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은 오늘을 온전히 경험하지 못한다.
계절이 변해도 날씨가 바뀌어도 눈앞의 사람과 웃고 있어도 마음은 여전히 다른 시간 속에 머문다. 그 결과 삶의 진정한 순간들을 잃게 된다. 인생의 아름다움은 언제나 지금 여기에 있다. 과거를 놓는다는 것은 무책임함이나 무관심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용기 있는 선택이다. 익숙한 시간에서 벗어나 미지의 시간을 향해 나아가는 것은 두려움을 동반한다. 그러나 그 두려움 속에만 새로운 가능성이 있다. 과거에 머무는 것은 안전해 보이지만 그것은 결국 자신을 소멸시키는 정체다. 시간은 흐름 속에서 의미를 가진다. 흐르지 않는 강물은 썩고 움직이지 않는 바람은 사라진다. 인간의 마음도 흐를 때 비로소 살아있다. 과거를 흘려보내고 현재의 흐름 속에 몸을 맡길 때 삶은 비로소 생기를 되찾는다. 오늘의 숨결을 깊이 느끼고 지금의 빛을 눈에 담는 것이 현재를 산다는 것이다. 현재를 산다는 것은 작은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일이다. 한 모금의 물맛, 창문 너머의 바람, 책장을 넘기는 손끝의 감촉, 이 모든 것이 현재의 언어다. 과거에 매여 있으면 이러한 세밀한 순간을 놓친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을 깊이 음미하면 과거의 상처마저 부드럽게 아물어간다. 과거를 인정하는 것은 중요하다. 그것은 오늘의 나를 만든 토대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토대 위에 머물러 서 있기만 하면 집은 지어지지 않는다. 그 위에 오늘의 벽돌을 쌓아야 한다. 현재는 건축 중인 집이며 과거는 그 기초다. 기초를 애써 더듬는 대신 벽을 올리고 지붕을 얹는 것이 오늘의 몫이다. 과거에 머무는 마음은 후회뿐 아니라 자만으로도 나타난다. 한때의 성공이나 영광에 안주하면 현재의 가능성은 닫힌다. 과거의 성취가 아무리 빛나도 그것은 이미 지나간 별빛이다. 오늘의 하늘에 새로운 별을 떠올리려면 시선을 현재로 돌려야 한다. 과거의 빛은 방향을 비춰줄 뿐 현재의 길을 대신 걸어주지 않는다. 현재를 살아가는 힘은 습관에서 나온다. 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 현재에 집중하는 태도를 만든다. 오늘 하루의 목표를 세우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실천하며 불필요한 회상에 빠지지 않는 연습이 필요하다.
현재를 사는 습관이 몸에 배면 과거는 자연스럽게 뒤로 물러난다. 결국 과거를 놓는다는 것은 자신을 해방하는 일이다. 과거는 변하지 않지만 현재는 선택할 수 있다. 선택의 힘은 언제나 지금 여기에 있으며 그 힘을 쓰는 순간 인간은 자유로워진다. 과거의 그림자를 벗어나 오늘의 빛 속으로 걸어 들어갈 때 비로소 삶은 자신의 것이 된다. 과거를 놓아주는 일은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마음속 깊이 뿌리내린 기억과 감정은 단호한 결심 하나로 사라지지 않는다. 그것은 오히려 계절이 바뀌듯 조금씩 바래고 변해가며 사라진다. 현재를 산다는 것은 그 느린 변화를 받아들이고 견디는 과정이다. 사람은 과거를 되돌아보며 자신이 걸어온 길을 확인한다. 그 확인은 필요하다. 길을 잃지 않기 위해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다. 그러나 그 확인이 집착으로 변하면 발걸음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이미 지나간 장면을 되새김질하느라 눈앞의 길이 흐릿해진다. 현재를 충실히 사는 이들은 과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과거를 잊기 위해 애쓰지도 않는다. 그들은 과거를 하나의 이야기로 받아들인다. 그 이야기는 변하지 않지만 그 이야기를 해석하는 마음은 변한다. 오늘의 마음이 과거를 다시 읽어내며 상처였던 장면이 교훈으로 바뀌고 무의미하던 경험이 의미를 갖는다. 과거의 슬픔이 무겁게 남아있는 경우 사람은 종종 그것을 붙잡아야 한다고 착각한다. 붙잡지 않으면 잊혀지고 잊혀지면 그 사람이나 사건이 완전히 사라질 것 같기 때문이다. 그러나 기억은 붙잡는다고 보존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놓아줄 때 더 선명해진다. 놓아주는 순간 그 기억은 고통의 옷을 벗고 맑은 모습으로 남는다. 과거에 매달리는 가장 큰 이유는 만약이라는 생각이다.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그 말을 했더라면, 그 선택을 바꿨더라면 하는 가정은 현재를 잠식한다. 하지만 만약은 결코 실재하지 않는 시간이다. 그것은 가능성의 형태로만 존재하며 그 가능성에 매달릴수록 지금의 가능성은 줄어든다. 현재를 산다는 것은 이 만약을 내려놓는 일이다. 그 내려놓음 속에서만 지금의 선택이 힘을 갖는다.
오늘의 선택은 내일의 과거가 되고 그 과거는 또 다른 오늘의 토대가 된다. 흐름을 인식하고 그 흐름 속에서 행동하는 것이 현재를 사는 사람의 모습이다. 과거의 영광 또한 현재를 가로막을 수 있다. 한때의 성취에 안주하면 그 순간부터 성취의 빛은 빛바랜다. 삶은 정지된 순간을 기념하는 조각상이 아니라 매일 새로 쓰이는 일기와 같다. 과거의 좋은 기억은 감사함으로 품고 그 위에 새로운 기록을 더해야 한다. 현재를 살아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집중이다. 눈앞의 일을 온전히 느끼고 몰입하는 순간 과거의 목소리는 점차 작아진다. 몰입은 과거의 그림자를 몰아내고 현재를 뚜렷하게 드러낸다. 한 잔의 차를 마시는 일, 걸음을 옮기는 일, 사람의 얼굴을 바라보는 일, 모두가 현재를 살아가는 행위다. 과거의 얽매인 마음은 종종 미래마저 불안하게 만든다. 과거의 실패가 미래의 실패로 이어질 것 같다는 두려움은 행동을 마비시킨다. 그러나 과거와 미래 사이에는 지금이라는 완충지가 있다. 이 완충지를 충분히 채우면 과거의 실패는 미래의 두려움으로 이어지지 않는다. 현재를 살기 위해선 멈춤이 필요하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호흡을 고르고 지금 이 자리의 공기와 소리를 느끼는 순간 마음은 과거에서 돌아온다. 이 멈춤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과거와 미래에 흩어진 의식을 모아 현재로 귀환시키는 힘이다. 또한 현재를 살아가려면 선택과 포기의 기술을 배워야 한다. 모든 일을 붙잡으려 하면 마음은 늘 어제와 내일 사이를 방황한다. 무엇을 놓고 무엇을 붙잡을지 아는 사람만이 오늘의 무게를 온전히 감당할 수 있다. 과거를 떠나보낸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슬픔과 이별하는 일이다. 그 슬픔은 소중했기 때문에 깊었고, 깊었기 때문에 오래 남았다. 하지만 이별은 슬픔의 무게를 가볍게 하고 남은 자리에 새로운 것을 채울 공간을 만든다. 그 빈자리를 현재가 채울 때 비로소 과거는 완전한 과거가 된다. 현재를 사는 사람은 흐름 속에서 안정을 찾는다. 그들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변화는 과거를 침식시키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갱신하는 힘이다. 변화의 흐름을 받아들이면 과거는 자연스럽게 제자리를 찾는다. 결국 과거에 머물지 않고 현재를 산다는 것은 자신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일이다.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는 다르다.
어제의 선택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지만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나를 만든다. 현재를 산다는 것은 오늘의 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다. 과거가 우리를 규정하도록 내버려두면 우리는 과거의 인물로만 존재하게 된다. 그러나 현재를 살아가면 매일 새로운 내가 태어난다. 이 새로운 나는 과거의 흔적을 지니지만 그 흔적에 얽매이지 않는다. 그것은 자유롭고 유동적이며 끊임없이 변한다. 과거에 머무르지 않는 삶은 더 가볍다. 가벼움은 무책임함이 아니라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는 태도다. 이 가벼움 속에서 사람은 멀리 그리고 오래 걸을 수 있다. 과거의 무게를 내려놓을수록 발걸음은 현재에 깊이 닿는다. 현재를 사는 일은 단순하지만 동시에 가장 어려운 일이다. 마음은 끊임없이 과거와 미래로 달아나기 때문이다. 그러나 매 순간 현재로 돌아오는 연습을 한다면 과거는 더 이상 우리를 붙잡을 수 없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지금이라는 유일한 시간 속에서 온전히 숨 쉬게 된다. 과거를 놓고 현재를 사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더 의도적인 선택을 요구한다. 사람의 마음은 본능적으로 익숙함을 찾기 때문에 이미 알고 있는 과거의 장면 속으로 반복해서 걸어 들어간다. 그 장면이 고통스러웠더라도 그 고통조차 익숙하기 때문에 떠나기 어렵다. 그래서 현재를 산다는 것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매일의 훈련이 된다. 하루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사람은 선택의 기로에 선다. 눈을 떴을 때 어제의 기억을 되새길 수도 있고 오늘의 아침 공기를 느낄 수도 있다. 첫 선택이 하루 전체의 방향을 정한다. 과거에 머무는 습관이 깊을수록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전자를 택한다. 반대로 현재에 사는 습관이 자리 잡으면 사람은 오늘의 감각을 먼저 받아들인다. 현재에 집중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지금 이 순간을 감각적으로 기록하는 것이다. 냄새, 소리, 빛, 촉감, 그리고 온도. 이러한 감각은 과거의 이야기로는 완전히 재현될 수 없고 오직 지금 여기에서만 느껴진다. 현재의 감각에 몰입할수록 과거의 그림자는 옅어진다.
또 하나의 방법은 감사의 목록을 만드는 일이다. 사람은 과거의 결핍에 집중할수록 현재의 풍요를 보지 못한다. 그러나 오늘의 작고 사소한 것들에 감사하기 시작하면 마음은 자연스럽게 현재를 향한다. 감사는 과거에 머무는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현재를 충만하게 만든다. 현재를 살기 위해서는 또한 정보의 과잉을 줄여야 한다. 현대인은 하루에도 수백 개의 이미지와 이야기를 소비한다. 그중 상당수는 과거의 사건이나 타인의 이야기다. 너무 많은 과거의 기록이 흘러들어오면 현재를 느낄 여백이 사라진다. 의도적으로 정보를 제한하고 오늘 직접 경험하는 것을 우선시하는 것이 필요하다. 마음을 현재에 머물게 하는데 중요한 또 다른 습관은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태도다. 과거를 붙잡는 이유 중 많은 부분이 완벽하지 못했던 나를 보상하려는 심리에서 비롯된다. 그러나 완벽함은 환상이며 모든 시점에서 우리는 불완전하다. 현재를 살아간다는 것은 그 불완전함 속에서 숨 쉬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관계에서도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법이 필요하다. 어떤 사람은 오래전의 상처를 기준으로 오늘의 사람을 판단하고 또 어떤 사람은 예전의 인연에만 머무른다. 그러나 사람도 시간과 함께 변한다. 과거의 그 사람이 오늘의 그 사람과 같지 않듯 과거의 나는 오늘의 나와 다르다. 현재를 살기 위해서는 사람을 과거의 틀에 가두지 않는 법을 배워야 한다. 명상과 호흡은 현재로 돌아오는 가장 오래되고 확실한 도구다. 마음이 과거로 달아나려 할 때 호흡에 집중하면 그 흐름이 끊긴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단순한 행위 속에 지금 이 순간이 또렷하게 드러난다. 호흡은 시간의 흐름과 맞닿아 있고 그 흐름을 의식하는 순간 과거의 집착은 힘을 잃는다. 현재를 살아간다는 것은 동시에 미래에 대한 불필요한 불안을 줄이는 일과도 연결된다. 많은 경우 과거에 머무는 사람은 미래를 두려워한다. 과거의 실패를 반복할까 두려워서, 과거의 아픔을 또 겪을까 두려워서 발걸음을 멈춘다. 그러나 미래는 과거의 반복이 아니라 현재의 선택이 빚어낸 결과다. 오늘이 달라지면 내일은 달라진다. 또한 현재를 사는 삶에는 속도의 조절이 필요하다.
너무 빠르게 움직이면 마음은 과거를 처리할 틈이 없고 너무 느리면 과거에 머물 위험이 커진다. 속도를 조절하는 것은 스스로를 조율하는 일이며 그것은 곧 자기 삶의 리듬을 찾는 과정이다. 과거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종종 놓아주는 것을 두려워한다. 놓으면 잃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놓아주는 순간 비로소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있다. 손이 꽉 쥐고 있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빈손이 되어야 새로운 선물을 받을 수 있다. 현재는 빈손의 사람에게만 온전히 열린다. 현재를 사는 사람은 작은 일에도 기쁨을 느낀다. 그 기쁨은 과거의 큰 성공보다 오래 간다. 작은 기쁨을 쌓아 올리면 삶 전체가 부드럽게 변하고 과거의 상처는 점차 그 자리를 잃는다. 이 기쁨은 의도적으로 찾아야 하며 그것은 보통 가장 사소한 곳에 숨어 있다. 또한 현재를 산다는 것은 때로는 과거와 완전히 결별하는 결단을 필요로 한다. 물리적으로 그 장소를 떠나는 것, 관계를 끝내는 것, 혹은 오랫동안 붙잡아온 물건을 버리는 것. 이러한 결단은 마음속에서 과거의 통로를 닫아버린다. 통로가 닫히면 발걸음은 앞으로만 나아가게 된다. 결국 현재를 살아간다는 것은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일이다. 과거에 머무는 삶은 과거의 사건과 타인이 나를 지배하게 두는 삶이다. 그러나 현재를 사는 순간 나는 나의 시간을, 나의 선택을, 나의 이야기를 되찾는다. 그 주도권 속에서 삶은 새롭게 쓰인다. 과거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그것이 현재를 지배할 수도, 현재의 바탕이 될 수도 있다. 어떤 의미에서 과거는 흙과 같다. 흙을 움켜쥐고만 있으면 손은 더러워지지만 흙 위에 씨앗을 심으면 꽃이 핀다. 현재를 산다는 것은 과거를 씨앗의 토양으로 쓰는 것이다. 그렇게 오늘을 깊이 살면 과거의 그림자는 더 이상 발목을 잡지 못한다. 오히려 그 그림자가 지금의 빛을 더 선명하게 해준다. 어둠이 있기에 빛이 더 밝고 과거가 있기에 현재가 더 귀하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유일한 시간이며 이 시간 속에서만 삶은 진짜로 숨 쉰다.